의자가 돌아가죠? 돌아가는데 계속?
외면하고 싶네요.
네.
외면하고 싶어요.
옛날에 기타 치는 거 처음 보죠, 우리 제자님들.
빨리 해보시지.
기타 치는 거 처음 볼 거잖아. 원래 기타 치던 찬양 인도하는 교회 오빠였거든요.
네.
잠깐만요.
<laughs> 안 물어봤는데요.
일단 저기 이거 뒤에 있죠, 이거. 힘드네요. Infinity Dragon Stone 화이팅 되겠습니다.
네.
이거 우리 로고 만들었잖아요.
네.
우리 로고 만들었잖아요. Infinity Dragon Stone 무한용석 이렇게 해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몇 년 만에 만들었죠.
3년?
우리 만들자는 얘기는 한 3년 이렇게 됐는데 드디어 이제 예, 로고 만들어가지고 하여튼 제자님들 저기 IDS 1기 참 가입한다고 욕 많이 보셨네요.
그 전부터 얘기했죠, 솔직히. 근데 바꾸고 싶어가지고. 네.
<laughs> 네, 참 욕 많이 받더라고.
이렇게 힘들 줄 몰랐는데.
그게 되게 심플할 줄 알았거든요. 우리 생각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 그 되게끔 일기를 가입하기 위해서 그렇게 참 노력 많이 해주신 우리 그 상큼하고 발랄한 우리 제자님들에게 참 욕 많이 받다 이렇게 말씀.
초간단인 줄 알았는데. 네. 막 시도하는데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안타까웠습니다.
네. 네.
다음에는 좀 더 이렇게 장벽을 낮춰가지고 조만간 또 모집할 테니까 네, 안 됐다고 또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기 또 모집할 테니까 이기 때 또 의자 좋네요.
네?
의자가 좋아.
네.
뭐 새로 사셨나 의자를?
네, 제 돈 주고 샀습니다.
네?
제 돈 주고 샀습니다.
퍽이네요. 엉덩이 아프다, 허리 아프다, 다리가 아프다. 내가 중국 갔다 와서 다리가 베이징 갔다 와서 다리 아프고 실제로 다리는 아픈 것도 맞아요. 그래서 뭐 다리가 아프다 이래서 폭신한 걸로 지금 내가 앉은 거는 이런 거잖아요.
네.
지금 플라자이가 허리가 아프다, 뭐가 아프네, 뭐 하여튼 해가지고 여기 푹신한 걸로, 푹신한 걸로.
네. 골반 나갑니다, 이거. 한 1, 20분 찍으셔야지 뭐. 한 70분, 80분 찍으시는데.
내가 그건 하여튼 아끼셨다. 그래서 이제 하나 사드려봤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의 또 돌아가죠.
네.
네. 오늘 왜 이제 고구려TV 찍을 때 원래 이게 안 하자고 이제 저기 뭡니까 책상 있는 데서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제 공개할 것도 좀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래서 네.
네. 네. 공사 중입니다.
뭐 어디가?
공사 중. 옆에요. 못 쓰잖아요, 지금.
아 그래요?
네.
처음 듣는 얘기네요. 공사 누가 하지?
네?
본인이 하세요 공사를?
공사 조금씩 하고 있죠.
이거 처음 듣는 얘기네요.
배치도 좀 바꾸고.
처음 듣는 얘기네요. 어쨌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왜 우리는 고구려TV를 찍고 있을까요?
네. 네, 일단 모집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무려 135명의 친구들이 이제 IDS 1기로 모집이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제 하나의 공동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우리 거의 이제 하나의 공동체고,
네.
일기 갖고 뭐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 모집했는지 잘 모르겠네.
그냥 해본 거예요.
그냥 한번 해봤는데,
<laughs>
왜냐면 이게 이제 우리가 후드 주는 그걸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목적이었거든요.
네.
그걸 예.
후드를 주려고 하다 보니까 그냥, 예, 그냥 재밌는 거 한번 해보자 해서, 근데 너무 힘든 게 돼버려가지고
밍숭맹숭하게 주기가 좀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또 제자들 몇 명 중에서는 거의 목숨 거는 애들이 좀 있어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내가 다쌤 댓글에도 남겼는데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지 않냐 이렇게 하면 그럴 의도는 아니었거든요.
<laughs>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네.
우리 행복하자고 다 하는 일인데 그죠? 그렇게 됐습니다. 예, 가입 축하드리고, 일기 가지고 이제 뭐 할지는,
네. 생각해 볼게요.
예, 공지를 올리긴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디너쇼 이렇게 그 디너쇼라는 말을 원일 PD님이 만든 말이거든요. <laughs> 그 진짜 쇼를 해야 되나 지금? 아 진짜 행사 준비를 해야 되나 지금 상당히 엄청 마음이 지금 부담스러운 거예요 사실.
일단 벌려놨어요.
디너쇼라는 말을 만들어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그거는 진행을 하긴 할 겁니다. 꼭 약속을 드릴게요. 근데 언제 할지는 모른다는 거.
네. 아마 방학 때.
그거 아마 방학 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왜냐면은 학기 중에 하는 건 얘도 공부 방해될 것 같아서 좀 안 되겠고, 그리고 나도 방해됩니다 그거.
네.
<laughs> 학기 중에 하는 거. 방학 때 빠르면 여름 방학이겠죠?
네.
근데 좀 늦어지면 겨울 방학 하면, 겨울 방학 하면 엄청 짜증나겠죠 얘들.
네.
언제 이벤트 한 거를 지금 겨울 방학 때 그 중간에 이제 모집을 계속 할 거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다 그럼 다 초대할 거냐 이렇게 자꾸 물어보시는데 다는 당연히 초대 못하죠.
네.
인원수가 몇백 명이 될 것 같은데 그걸 다 초대하기는 좀 힘든데, 그래가지고 선별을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지금 1기만 했는데 135명인데 지금. 네.
또 지방에 있는 학생들은 아무래도 이제 서울에서 할 가능성이 좀 많으니까 정해진 건 없어요.
네.
내가 지방에 갈 수도 있죠. 그렇잖아.
네?
내가 부산 가서 밥 먹을 수도 있잖아. 그건 모를 일이잖아.
그럼 저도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서울에서 하죠.
정해지는 대로 얘기할 테니까 하여튼 방학일 가능성이 많고, 아니면은 내 생일 때 할게요. 내 생일 10월 7일. 너무 많이 뒤죠.
1007.
1007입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진행할게요.
네. 네. 일단 후드를 받을 5명 선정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친구들이 소감표를 남겨주셔가지고.
후드를 보여줘야죠.
네?
후드 왔잖아요.
이것부터 읽고 보여주죠. 움직여야 되니까.
네.
<laughs>
치킨 드려야지. 어이구.
너무 많아가지고 읽는데도 한참 걸렸습니다.
이거 지금 프린트 다거든요 이게.
네.
와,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까지 성의 있게 남겨줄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수강평을 너무 성의 있게 많이 남겨줘서 일단 남겨주신 모든 제자님들한테 진심으로 진짜 이거는 거짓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드리고 이거 읽고 니네들 뭐 어차피 상품 받으려고 남긴 거겠지만 힘 많이 됐거든요.
네.
힘이 참 많이 됐고 딱 보면 상품 받으려고 남긴 티나는 애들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학생들도 참 감사드립니다. 예, 그런 학생들 최대한 많이 걸러냈어요. 일부러 상품 받으려고 진심 어린 수강평이 아닌 애들 좀 많이 걸러냈거든요.
네.
그래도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쓰는 애들의 그 의도가 왜곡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 걸렀죠.
네. 하여튼 미안합니다. 다 못 줘서. 이 성의있게 이렇게 길게 성의있게 남겨준 다 못 줘서 미안하고.
네. 이렇게 성의 있고 많이 남겨줄 줄 몰랐는데
그래서 다음 이벤트 밑에 이제 보면 이벤트 나와 있을 건데 다음 이벤트를 미안한 거예요. 내가 후드를 5명밖에 못 주니까.
5명밖에 못
근데 후드를 지금 수천 장 제작을 했거든요. 라고 하면은 이제 또 이제 믿을 거니까 <laughs> 수천 장까지는 아니고
수만 장.
여러 장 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하여튼 이렇게 가볍게 참가할 수 있도록 10명 드릴게요. 네, 후드 티 이번에 10명 딱 드릴 테니까, 예, 딱 할 테니까 그 다음번에는 뭐 2배 하면은 뭐 20명 줄 수도 있고, 그죠?
네. 2배 딱 해서 10명.
그 다음번 하면은 뭐 40명 줄 수도 있고 80명 줄 수도 있고 다음에 얘기하기로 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일단 수강평 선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당첨되지 못한 제자님들한테는 진심으로 진짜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막 고른다고 나름 이렇게 선별해서 골랐는데
네. 다음 이벤트 10명이니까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실게요.
어쨌든 상처는 받을 거예요. 당첨 안 된 애들. 그래서 미안하다, 미리 미안하다 이렇게 사과를 하고, 네, 지금부터 5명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률이 그냥 낮다는 것만 알고 있으세요. 네. 네.
김민주 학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민주도 선생님 질문 게시판 자주 와서 질문도 남기고 강의 열심히 들어주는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눈에 띄는 활동을 좀 많이 하세요. 뭐 이런 말씀도 좀 드리면 좋잖아요, 그죠? 눈에 띄는 활동을 많이 하면 아무래도 내 눈에 이렇게 좀 더 들어오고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다른 친구들도 많이 하겠죠. 그래서 근데 말했죠. 무조건 미안하다고. 보시면 읽어드릴게요. 이 강좌는 단언컨대 최고입니다. 진지 잘 모르시겠지만 궁서체로 말하고 있어요. <laughs> 괜히 이 강의를 슈퍼 울트라 초압축 개념 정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강의와 같은 경우 슈퍼 울트라 초압축 개념 정리, 이거 시험 특강 선생님 그 슬로건이거든요. 시험 특강에. 이 강의 같은 경우 시험 특강 용필이가 따로 정리해서 아주 유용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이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용쌤이 학교쌤 이러면 꼭 출제할 것 같은 문제 이름이 그렇게 돼 있거든요. <laughs> 있어서 꼭 시험에 나올 만한 핵심적인 문제와 개념을 한 번에 알 수 있어요. 먼저 진도 강의로 확실한 개념을 잡으시고 나는 한 번 더 개념을 확실하게 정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격입니다. 이게 제일 엄청 정확하게 한 거예요. 진도 내신 강의를 듣고 시험 특강 안 들어도 돼요. 근데 이제 파이널로 뭔가 정리하고 싶을 때 시험 특강을 듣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시험 기간 다 됐으니까 지금 시험이 요걸 꼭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진도 내신 강의가 기본이에요. 기본. 그 다음에 시험 특강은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고, 들으면 좋고.
좀 읽어주시죠.
네.
<laughs>
또한 딱딱하고 지루한 강의를 싫어하는 학생이라면 잘 오셨습니다. 시험 대비 강의조차 재미있고 꼼꼼하게 설명해 주셔요. 용쌤만 따라와 주세요. 그러면 정말로 100점의 길로 인도해드립니다. 이 강의를 들어야 하나 망설이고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학습 효과 상상 그 이상입니다. 전적으로 용쌤만 믿어주세요. 용쌤이 진리입니다. 믿고 따라오면 100점의 길로 인도하리라. 무한용석교 슈퍼 울트라 압축 개암정리 문제풀이 남겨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정성스럽게 남겨주셨네요.
네, 아주 선생님 강의를 정말 열심히 들어주는 티가 나죠.
네.
왜냐하면 문장 하나하나가 특징을 완벽하게 파악을 하고 있죠.
특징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어요. 네.
네.
다음은 제가 고른 학생 조성환 학생 축하드립니다.
저기 있잖아. 읽어주세요.
닉네임 용쌤스선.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 특히나 사회역사 강의들은 딱딱하고 지루한 게 특징이었는데 용쌤 강의는 그런 면의 강의보단 친근하고 쉽고 핵심만 뽑아서 설명하시는 것이 너무 재미있고 시험 대비 핵심 정리로 최적화되어 있는 선생님인 것 같고 그렇다고 심화 문제도 딱딱한 것이 아니라 쉽게 설명해 주는 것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5점 드리고 떠납니다. 감사합니다. 떠나면 안 되죠. 다시 또 들어야죠. 딴 거.
떠난다 하더나?
네, 마지막에 <laughs> 5점 드리고 떠납니다.
못 봤네. 5점 드리고 떠납니다. 떠나시지 마시고 <laughs> 오랫동안 선생님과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용쌤 쓰써는 무슨 뜻일까요?
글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난잡하네요. 와. 잠깐만요. 어떻게 하니 이거. 엄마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당첨 제자님들, 지금 돌아가니. 예. 나우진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나우진 제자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길게 남겨주셨거든요.
네.
근데 길게 남겨서 꼭 뽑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 너무 선생님 강의 특징을 잘 파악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했는데 이거 어찌 다 읽죠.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게 남겨준 사람 중에 제일 깁니다.
저는 윤용석 선생님을 작년 8월 중1 여름방학 엠베스트 선생님으로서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의 강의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수강평을 쓰게 되었습니다. 강의의 좋은 점은 셀 수 없이 많지만 몇 개 나열해 보겠습니다. 했는데 7개 나열을 했어요. <laughs> 신나는 강의 처음에 너무 말이 빠르신 것 같았지만 익숙해지니 오히려 그게 맹점이 되어 지루하지도 않고 아무리 긴 강좌라도 신나는 마음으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 둘째, 알찬 자료. 두 번째 좋은 점은 알찬 자료입니다. 선생님이 직접 자료를 수집하셔서 만드시는 용필이라는 교안이 있습니다. 용필이는 윤용석 선생님의 수업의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용필이의 특징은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면 용필이 빈칸을 채우며 함께 호흡을 맞춰 더욱더 집중이 잘 되고 교안만 봐도 모든 내용이 이해가 가고 학교 수업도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사진 자료가 도움이 많이 되지요. 팬덤, 윤용석 선생님의 수업 스킬, 친근감 느껴지는 사투리로 매우 두터운 학생 팬층을 지니고 있습니다. IDS <laughs> 팬층 아닙니까?
3일만 강의를 들어도 나도 모르게 무한용석교가 되어 있는 Infinity Dragon Stone 이벤트도 자주 해주시는 관대한 용쌤. 네 번째, 빵꾸넣기. 빵꾸넣기라서 수업이 끝나고 다시 한번 핵심 와 길다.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퀴즈 개인적으로 정말 많이 좋아하는 코너입니다. 오늘의 퀴즈 수업 마지막에 핵심이 되는 문장의 단어를 맞추는 코너입니다. 빵꾸넣기와 약간 유사하지만 오늘의 퀴즈는 다르며 오늘의 퀴즈를 풀고 질문 게시 비밀글로 남긴 윤 선생님이 직접 댓글 달아주십니다. 가끔 오늘의 퀴즈로 대형 이벤트도 질문 게시판 여섯 번째, 모두가 좋아하는 게시판 질문 게시판 질문 고민 글 등은 24시간 답변을 달아주신 친절한 윤 선생님 저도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7 오니리 PD. 오니리 PD 왜 갔노? 오니리 PD 수업 중 용쌤과 호흡을 맞춰 수업의 재미를 더해주십니다. 그저 감사할 따름 용쌤을 믿고 따르면 100점의 길로 무한용석교 파이팅! 이렇게 남겨주셨다.
정성 가득하네요.
네, 정성 가득하네요.
네.
진짜 이런 좀 안 줄 수가 없는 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자, 그런 말씀 드리고 자,
여기서 근데 오늘의 퀴즈로 대형 이벤트라고 하니까 저번에 오늘의 퀴즈 이벤트 할 때 죽고 싶다 막 그러셨잖아요.
저번에 오늘 퀴즈 하루에 400개, 500개 올라왔거든요. 그때 퀴즈가 400개, 500개. 근데 그거 분신술 발휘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선생님이 본체인 용쌤께서 직접 그 관리를 다 해야 되니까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내가 괌 가서도 그때 댓글 달고 그랬잖아. 괌 여행 가가지고도 그 밤에 호텔에서 그 댓글 단다고 불행한 괌 여행하고 왔다니까. 내가 불행은 얼마나 불행했는데요.
아니 휴양지를 갔다 오시면 좀 얼굴이 피셔서 오셔야 되는데 다크서클이 더 내려와서 왔어요.
우중충하게 해가지고 뭐야 그게. 발표해 주시죠.
네.
다음 어떤 곡 쳐드릴까요?
네?
어떤 곡?
도끼.
응?
도끼.
내가 말할 것 같아? 이미 아시죠?
이현지 학생 축하합니다. 닉네임은 아직 없으시고요. 우리 용쌤은요, 혼자서는 어려워서 이해하지 못하는 내용도 용쌤 강의를 들으면 한 번에 쏙쏙 이해하게 해주시고 잘 모르는 단어와 중요한 포인트를 설명해주세요. 시험 보는 날에는 용필이 들고 가서 쭉 훑어주면 완벽한 시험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지루했을 강의를 선생님 재미있는 말솜씨와 함께 온일 PD님과 CG도 넣어서 더더욱 재미있는 강의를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용쌤 강의를 들으러 엠베스트로 옮겼죠.
응?
<laughs> 그리고 선생님께서 수업 시작하기 전에 믿고 따라오면 100점의 길로 인도하리라고 하시는데 정말 말 그대로 선생님만 믿고 따라가면 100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감사합니다.
딴 데 있다 용쌤 따라서 온 애인가 봐요.
밀크티 있던 와.
뭐야?
밀크티. 왜?
언급해도 돼요?
되죠. 선생님 저번에 있던 사이트에서 학생들이 많이 왔거든요.
네.
나 때문에 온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나 때문에 왔다고 하죠, 나한테는.
네. <laughs> 네.
많이 와주셨는데 하여튼 여기서도 만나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네.
이름이 뭐였지?
이름 이현지.
이현지. 현지가 나한테 남겨줘서 것 같은데 밀크티에서 왔다고. 자꾸 언급해도 되나?
뭐야?
밀크티.
전 모르겠어요 이제.
네.
<laughs> 닉네임이 없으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추후에도 바꿀 수 있으니까 질문 게시판에다가 바꾸고 싶은 닉네임으로 언급만 해주시고 저희도 취합을 해야 되니까 예, 알려만 주시고 자유롭게 바꾸시면 됩니다.
하여튼 네. 언급만. 그렇죠.
없으신 분들도.
내 발표할 때도 기타 좀 쳐주죠.
뭐야?
기타 좀. 난 니 할 때 반주해줬잖아.
기타
엄마야. 엄마야.
뭐야?
치지 마세요.
<laughs> 기타 치라며요.
조심하세요. 굉장히 지금 이게 그거거든요. 나 최애 저기 하여튼 그겁니다.
이거 뭐 이렇게 치던데.
검은 겁니까? 자, 그 다음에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정이나 제자님 축하드립니다. 안 쳐주는구나. 정이나인데, 자, 닉네임은 태태귀염 뽀짝? 태태귀염 뽀짝 이렇게 되고, 내신 강의에는 풍부한 CG와 함께, 아, 시끄러워서 안 되겠다. 저 주세요. 저 보세요. 들고 보세요. 나도 한번 해보게.
들고 있을까요?
네.
보면 때처럼.
내신 강의에는 풍부한 CG, 뭐 무슨 짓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내신 강의에는 풍부한 CG와 함께, 빨리 읽어야겠다. 선생님의 리액션에 들어가 전혀 졸리지 않고 웃으면서 편하게 듣고 자신의 용필을 강의를 들으며 필기함으로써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강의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 마지막에는 빵꾸 넣기를 통해 우리가 배웠던 내용들을 한 번 더 복습하게 됩니다. 그렇게 총 강의에서 세 번을 학습하게 되고 각 단원 마지막에 슈퍼 울트라 초고압축 강의를 통해 단원을 훑게 되면 그냥 강의를 듣기만 해도 사회에서는 무조건 100점 받게 됩니다. 강좌를 통해서 웃음과 성적 모두를 얻는 강의는 별로 없습니다. 작년 중1 때 사회는 막막하기만 했는데 우연히 이 강좌를 접하고 나서는 사회는 중간기말 모두 올백이었고요. 그 외 선생님께 따로 수행평가로 시험을 내도 don't worry. 그래서 수행평가 걱정하신 제자도 많은데 쌤 강의 들으면 수행평가 읽어보시죠 계속. 그래서 한번 사회를 꽉 잡게 되니까 시험 공부할 때 훨씬 수월하고 다른 공부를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사회와 역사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자신감이 높아졌습니다. 이 내용은 정말 제 경험이고 과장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이 강좌 정말 강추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나는 약간 상품 받으려고 남긴 느낌이 약간 나긴 하는데 살짝 냄새는 나지만 뽑혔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살짝 냄새가 나죠. <laughs>
예. 끝났나요?
네.
네.
다섯 명에게는 이제 제작이 완료된 우리 굉장한 굿즈가 있죠.
네, 후드 굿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여주시죠. 네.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대충 설명해 주시죠. 어떤 옷인지.
네. 오. 네, 그래서 요거 저기 요거 이제 요거 Infinity Dragon Stone 왼쪽 위에 가슴 위에 요거 크기 지금 몇 번 피드백했습니다.
네.
요 크기 하나 때문에 크게 넣을 거냐 작게 넣을 거냐 이렇게까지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피드백을 해서 이게 선생님 지인이 도와줘가지고 만든 옷이거든요.
네. 네. 네.
지인이 옷장 사는 지인이 있어서
네.
이번 이거 만들고 난 다음에 선생님 안 만나줄 것 같아요. 그런 얘기 좀 드리고, 네, 요거 뒤등등 요것도 크기 막 이제 크게 했다 작게 했다 막 여러 번 했거든요.
<laughs> 너무 까탈스럽게 해가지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게 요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도 디테일도 괜찮긴 디테일 목 뒤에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목 뒤에도 엄청 디테일 장난 아니다.
네. 네.
여기 나와 있죠.
네.
이게 최종 완성 샘플이라 가지고 요거 이제 말씀드립니다.
네.
이게 남자 프리 사이즈하고 저쪽 보시죠.
네.
네. 남자 프리 사이즈하고 여자 프리 사이즈 요렇게 두 가지 종류로 만들었거든요. 남자 프리 사이즈는 요거 남자 프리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내가 요거 입고 올게요. 옆에 가서 입고 그 핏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내가 입은 걸 보면은 얘들이 내가 입은 걸 보면은 입기 싫을걸. 잠시 오니리 PD와 시간을 가져보시고.
네. 용쌤이 옷 갈아입는 동안 다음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베이징 2편이 오픈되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밑에 이벤트를 보면은 문제를 푸는 건데 5개 다 정답 같잖아요. <laughs> 저리 가주시죠. <laughs>
웃통 벗고
5개 다 정답 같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댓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앞에 지금 듣고 계시는 수강하시는 강좌명을 쓰고 슬래시하고 정답까지 해서 써주시면 참여가 완료되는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IDS 1기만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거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니까 이제 IDS 1기가 아쉽게 못됐던 친구들도 모두 참여해서 IDS가 아니라도 이 후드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자 벗으면 안 돼요. <laughs>
잠깐만요. 입고 싶을까? 입고 싶을까? 아, 이쁜데? 봐봐, 무슨 뭐 저기 뭡니까? 하여튼 그런 말씀드려요. 요거 후드 디자인도 선생님이 보냈고요.
네.
로고도 우리가 만들어서 보냈고, 어?
네.
뭐 하나하나 할 때 들어가는 것까지 전부 다 이제 연구실에서 신경 써가지고 만든 겁니다.
네.
이거 어디 뭐 이렇게 이게 팔 수 그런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어디 저게 100만 원 사간다 나 있었는데 당첨 안 되면 이거 어떻게 됐니? 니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와. 니 100만 원 사고 사가 당첨 안 되면서 그래서 당첨 안 시켰다 알겠지? 100만 원 사가라.
민서홍인가?
어?
민서홍이었나?
본전 뽑자. 그 다음 뭡니까?
네. 베이징 2편 오픈됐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수고 많이 했어. 바빴거든요.
네.
바빴는데 그 바쁜 와중에 베이징 2편도 편집한다고 참 욕 많이 봤어.
네. 네.
네.
병원 다니고.
병원 다니고 무릎 때 병원 다니고 베이징 보면서 얼마나 짜증날까. 베이징에서 무릎 나갔는데.
지워버릴까 했는데.
수고 많이 했거든.
그리고 시험 기간이니까
네.
너무 삼시세끼만 보지 마시고 공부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너만 안 볼걸? 어차피. 삼시세끼는 너무 지루할 때 있잖아요. 공부하다가 그때 봐도 됩니다. 베이징 2편 뭐 꼭 얘들이 뭐 시험 기간에 막 이렇게 뭐 보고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머리 식혀라.
그러니까 뭐 그렇게 안 해도 많이 볼 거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좀 이렇게 시험 공부에 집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 다음에 뵙죠.
네. 이벤트 또 당첨 아시죠? 무슨 말인지. 요거 하여튼 꼭 말씀드립니다. 보내드릴게요. 이게 지금 오고 있어요. 지금 아까 얘기했죠. 내가 수천 장 찍었다고. 그 수천 장이 지금 배송이 돼서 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 이렇게 말하면 진짜 믿는다니까.
수만장.
여러 장 만들었으니까 다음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 또 선생님하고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공하시고 4월은 공부의 달이에요. 4월은 공부의 달이니까 열공하시고 선생님하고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시자고요.